안녕하세요. 매일 업데이트되는 KBO, NPB 야구분석 토대장입니다. 아래 링크를 통해 분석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혼자 분석하기 어려운 분들은 편하게 문의 주시고 분석글 받아보세요. 지금부터 9월 10일 KBO, NPB 야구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KBO 야구입니다. KBO 첫 번째 경기는 리그 1위 LG와 4위 KT의 맞대결입니다. LG는 시즌 130경기에서 79승 3무 48패, 승률 6할 2푼을 기록하며 단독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홈 성적은 40승 1무 24패, 평균 득점 5.26점, 실점 3.71점으로 홈에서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반면 KT는 시즌 130경기 64승 3무 62패, 승률 5할 1푼로 4위에 올라 있습니다. 원정 성적은 31승 3무 30패, 평균 득점 4.45점, 실점 4.14점으로 좋은 흐름입니다. 선발 맞대결은 LG의 요니 치리노스와 KT의 엠마누엘 드 헤수스입니다. 치리노스는 올 시즌 26경기에서 12승 4패 ERA 3.32, 홈에서는 8승 3패 ERA 3.95를 기록 중입니다. 직전 등판인 롯데전에서 7이닝 무실점 호투를 펼치며 상승세를 탔습니다. 최근 10경기 ERA는 3.49로 안정적입니다. 드헤수스는 시즌 27경기 8승 8패 ERA 3.95, 원정에서는 ERA 4.81로 흔들립니다. 최근 10경기 ERA는 5.04로 기복이 심했고 직전 롯데전에서는 6이닝 2실점으로 승리했지만 그 이전 LG전에서는 2이닝 7실점으로 무너졌습니다. 최근 흐름을 보면 LG는 최근 10경기 6승 4패, 평균 득점 5.3점, 실점 5.0점으로 타격은 꾸준하지만 최근 마운드 실점이 불안 요소입니다. 팀 타율은 0.306으로 리그 최상위권입니다. KT는 10경기 5승 5패, 평균 득점 5.7점, 실점 5.5점으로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팀 방어율은 5.06으로 더욱 불안합니다. 맞대결 전적에서는 LG가 올 시즌 12경기에서 8승 4패로 우세하며 특히 잠실 홈에서는 LG가 4승 2패로 앞서 있습니다. LG 타선이 KT 마운드를 상대로 평균 7.7득점을 기록하며 압도한 점도 눈에 띕니다. 오늘 경기는 LG의 치리노스가 좀 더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고 타선의 집중력이 여전히 뜨겁다는 점에서 홈팀 LG가 유리합니다. 다만 드 헤수스가 호투할 경우 접전도 가능하지만 전체적인 차이는 분명합니다. 토대장은 LG승 오버를 예측해봅니다. 이번 경기는 리그 8위 기아와 6위 롯데의 맞대결입니다. 기아는 시즌 127경기 59승 3무 64패, 승률 4할 8푼으로 중하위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홈 성적은 31승 2무 26패, 평균 득점 4.68점, 실점 4.47점으로 홈에서 버티고 있지만 불안합니다. 롯데는 시즌 132경기 62승 6무 64패, 승률 4할 9푼대로 기아보다 살짝 앞서 있습니다. 원정에서는 29승 2무 33패, 평균 득점 4.45점, 실점 4.72점으로 최근 매우 문제가 많습니다. 선발은 기아의 김도현과 롯데의 나균안입니다. 김도현은 올 시즌 23경기 4승 7패 ERA 4.78, 홈 ERA 3.74로 나쁘지 않지만 최근 10경기 ERA가 7.20으로 크게 흔들렸습니다.
직전 한화전에서는 4.1이닝 7실점으로 무너졌습니다. 반대로 나균안은 26경기 3승 7패 ERA 3.88, 원정 ERA 4.31로 무난한 성적입니다. 최근 10경기 ERA는 2.89로 안정적이고 직전 한화전에서도 3이닝 무실점으로 나쁘지 않은 컨디션을 보여줬습니다. 최근 분위기를 보면 기아는 최근 10경기 5승 5패, 평균 득점 4.9점, 실점 5.3점으로 타격은 유지되고 있지만 마운드가 살짝 흔들렸습니다. 팀 타율은 0.267로 무난합니다. 롯데는 최근 10경기 2승 1무 7패로 크게 무너지고 있습니다. 평균 득점 3.5점, 실점 6.6점, 팀 타율 0.220으로 타선 침체와 마운드 붕괴가 겹쳤습니다. 맞대결 전적은 양팀이 올 시즌 15경기에서 8승 7패로 팽팽하지만 기아가 홈에서는 4승 2패로 우세했습니다. 오늘 경기는 최근 부진한 롯데와 기복 있는 기아의 맞대결이지만 선발 싸움에서는 나균안이 최근 보여준 안정감이 김도현보다 한 발 앞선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롯데 타선이 워낙 불안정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어 김도현을 상대로도 득점력을 발휘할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토대장은 KIA 승 언더를 예측해봅니다. 다음 경기는 리그 최하위권에 머무는 키움과 중위권 경쟁을 이어가는 NC의 맞대결입니다. 키움은 시즌 131경기에서 42승 3무 85패, 승률 3할 3푼 1리로 리그 10위에 머물고 있습니다. 홈 성적은 22승 2무 43패, 평균 득점 3.36점, 실점 5.43점으로 마운드 불안이 뚜렷합니다. NC는 시즌 127경기에서 59승 6무 62패, 승률 4할 8푼 8리로 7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정에서는 29승 5무 31패, 평균 득점 4.98점, 실점 5.00점으로 그나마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선발 맞대결은 키움의 크리스토퍼 메르세데스와 NC의 로건 알렌입니다. 메르세데스는 올 시즌 5경기에서 1승 2패 ERA 3.99를 기록 중이고 홈에서는 0승 1패 ERA 2.60으로 상대적으로 안정감을 보여줍니다. 직전 등판에서는 SSG를 상대로 5.2이닝 4실점을 기록하며 패전 투수가 되었습니다. 알렌은 28경기 6승 10패 ERA 4.32, 원정에서는 3승 6패 ERA 3.96으로 무난합니다. 최근 10경기 ERA는 7.35로 흔들리고 직전 두산전에서는 6이닝 3실점으로 제 몫을 했습니다. 최근 흐름을 보면 키움은 최근 10경기에서 4승 6패, 평균 득점 3.8점, 실점 4.7점으로 답답한 타격과 불안한 마운드를 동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팀 타율 역시 0.231로 낮습니다. NC는 최근 10경기에서 4승 6패, 평균 득점 5.1점, 실점 6.4점으로 역시 마운드 붕괴가 문제입니다. 팀 타율은 0.254로 나쁘지 않지만 실점 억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맞대결 전적에서는 올 시즌 15경기에서 NC가 9승 1무 5패로 앞서 있습니다. 고척 원정에서도 4승 1무 1패로 우위를 지켜왔습니다. 오늘 경기는 양팀 모두 마운드 불안이 있다는 공통점이 있지만 알렌이 더 많은 등판 경험을 가지고 있고 최근 경기에서도 제 몫을 해줬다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여기에 맞대결 전적에서 NC가 강세를 보여왔다는 점까지 고려하면 전체적인 흐름은 NC 쪽이 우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토대장은 NC승 오버를 예측해봅니다.
KBO 마지막 경기는 리그 5위 삼성과 3위 SSG의 맞대결입니다. 삼성은 시즌 130경기 65승 2무 63패, 승률 5할 8리로 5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홈에서는 35승 28패, 평균 득점 6.05점, 실점 4.75점으로 홈 타선의 폭발력이 돋보입니다. SSG는 시즌 128경기 65승 3무 59패, 승률 5할 2푼 4리로 3위를 기록 중입니다. 원정에서는 33승 30패, 평균 득점 4.13점, 실점 3.75점으로 안정적입니다. 선발 맞대결은 삼성의 아리엘 후라도와 SSG의 미치 화이트입니다. 후라도는 시즌 26경기 13승 8패 ERA 2.57, 홈에서는 7승 4패 ERA 3.06으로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직전 한화전에서는 7이닝 무실점 호투로 승리를 따냈습니다. 화이트는 시즌 21경기 9승 4패 ERA 2.82, 원정에서는 5승 2패 ERA 3.49를 기록했습니다. 직전 롯데전에서는 5.2이닝 2실점으로 승리를 거뒀고 최근 10경기 흐름도 안정적입니다. 최근 분위기를 보면 삼성은 최근 10경기에서 6승 4패, 평균 득점 5.3점, 실점 3.5점으로 투타 균형을 잘 맞추고 있습니다. 팀 타율은 0.254로 꾸준합니다. 그리고 SSG 역시 10경기 6승 4패로 비슷한 성적을 기록하며 평균 득점 5.4점, 실점 4.9점, 팀 타율 0.296으로 조금 더 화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맞대결 전적은 올 시즌 15경기에서 삼성이 8승 1무 6패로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두 팀 모두 선발 투수가 안정적인 만큼 팽팽한 투수전이 예상됩니다. 다만 삼성은 어제 경기에서 득점을 전혀 올리지 못하며 타선의 불안이 드러났고 SSG 역시 어제 경기에서 연승이 끊기며 오늘 팀 분위기가 다소 가라앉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토대장이 예상하는 승리팀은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다음으로 NPB 야구입니다. NPB 첫 번째 경기는 센트럴리그 2위 요미우리와 5위 히로시마의 맞대결입니다. 요미우리는 시즌 128경기에서 63승 3무 62패, 승률 5할을 유지하며 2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홈 성적은 39승 1무 25패로 강세를 보이고 있고 평균 득점은 3.11점, 실점은 2.74점으로 투타 밸런스가 안정적입니다. 반면 히로시마는 시즌 127경기 54승 5무 68패, 승률 0.443으로 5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원정에서는 21승 2무 42패로 크게 부진하며 평균 득점 2.75점, 실점 3.52점으로 약세가 뚜렷합니다. 선발은 요미우리의 야마자키 이오리와 히로시마의 타카 타이치입니다. 야마자키는 올 시즌 21경기 10승 4패, ERA 1.69로 리그 정상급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홈에서도 6승 2패 ERA 2.19로 안정적입니다. 직전 등판에서는 주니치를 상대로 8이닝 1실점 호투에도 패전이 기록될 만큼 불운했지만 최근 10경기 ERA 2.42로 여전히 믿음직합니다. 반면 타카는 이번 시즌 5경기에서 3승 1패 ERA 1.99를 기록하며 떠오르는 신예다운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정 성적도 1승 무패 ERA 1.29로 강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직전 요코하마전에서는 5.2이닝 1실점으로 패전을 기록했지만 그 이전 등판에서는 꾸준히 67이닝을 책임지며 안정적인 투구를 했습니다. 최근 팀 분위기를 보면 요미우리는 최근 10경기에서 6승 4패, 평균 득점 3.7점, 실점 3.9점, 팀 타율 0.302로 타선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특히 히로시마와의 홈 2연전에서 연속 승리를 거두며 기세를 끌어올렸습니다. 히로시마는 최근 10경기에서 단 1승 9패에 그쳤고 평균 득점은 2.4점, 실점은 4.4점, 팀 타율도 0.255로 극도로 부진한 상황입니다. 올 시즌 맞대결에서는 히로시마가 21경기에서 11승 1무 9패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미우리가 홈에서는 7승 1무 2패로 히로시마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선발과 팀 분위기 모두 요미우리가 앞섭니다. 히로시마가 타카타이치의 호투에 기대를 걸겠지만 원정에서 타선이 살아날 기미가 보이지 않는 만큼 홈에서 강한 요미우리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토대장은 요미우리 승 언더를 예측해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센트럴리그 최하위권 야쿠르트와 중위권 주니치의 맞대결입니다. 야쿠르트는 시즌 123경기에서 46승 6무 71패, 승률 0.393으로 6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홈 성적은 26승 3무 31패, 평균 득점 3.10점, 실점 4.23점으로 약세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니치는 시즌 127경기 57승 2무 68패, 승률 0.456으로 조금 더 앞서며 원정에서는 24승 1무 35패, 평균 득점 2.75점, 실점 3.38점으로 원정 약세가 두드러집니다. 선발은 야쿠르트 요시무라 코시로와 주니치 와쿠이 히데아키입니다. 요시무라는 올 시즌 19경기 5승 6패 ERA 3.21을 기록 중입니다. 홈에서는 2승 3패 ERA 3.50으로 다소 불안하지만 직전 요미우리전에서 7이닝 1실점으로 호투하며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와쿠이는 시즌 10경기 4승 4패 ERA 3.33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정에서는 1승 1패 ERA 7.00으로 극심한 기복을 보이고 있어 오늘 경기 최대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직전 한신전에서는 5이닝 3실점으로 패전했죠. 최근 흐름을 보면 야쿠르트는 최근 10경기 5승 5패, 평균 득점 4.5점, 실점 3.8점, 팀 타율 0.293으로 타선이 점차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주니치는 최근 10경기 4승 6패, 평균 득점 3.8점, 실점 4.0점, 팀 타율 0.253으로 약간 밀리고 있습니다. 올 시즌 맞대결에서는 양팀이 21경기에서 나란히 10승 1무 10패로 팽팽합니다. 진구 구장에서는 야쿠르트가 5승 1무 4패로 근소하게 앞섰습니다. 오늘 경기는 선발 맞대결에서 요시무라가 최근 보여준 안정감 덕분에 우위를 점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최근 타선 흐름까지 살펴보면 야쿠르트가 한 발 앞선 모습을 보이고 이러한 요소들을 종합했을 때 오늘 경기는 야쿠르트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토대장은 야쿠르트 승 언더를 예측해봅니다.
다음 경기는 센트럴리그 1위 한신과 3위 요코하마의 빅매치입니다. 한신은 시즌 128경기에서 78승 3무 47패, 승률 0.624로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홈에서는 36승 1무 25패, 평균 득점 3.08점, 실점 2.32점으로 철벽 마운드를 자랑합니다. 요코하마는 시즌 127경기 60승 5무 62패, 승률 0.492로 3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원정에서는 29승 3무 32패, 평균 득점 3.23점, 실점 2.95점으로 원정 성적도 나쁘지 않습니다. 선발은 한신의 오타케 코타로와 요코하마의 이시다 유타로입니다. 오타케는 올 시즌 13경기 7승 3패 ERA 2.84, 홈에서는 5승 1패 ERA 1.84로 특히 고시엔에서 강합니다. 직전 히로시마전에서도 6이닝 1실점으로 승리하며 안정감을 이어갔습니다. 이시다는 올 시즌 17경기 2승 4패 ERA 3.66을 기록 중인데 원정에서는 4패 ERA 3.74로 승리가 없습니다. 직전 요미우리전에서는 7이닝 2실점으로 잘 던졌지만 패전이 붙었고 원정 경기에서는 여전히 불안 요소가 남아있습니다. 최근 흐름을 보면 한신은 최근 10경기에서 7승 3패, 평균 득점 3.5점, 실점 3.0점, 팀 타율 0.239로 꾸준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요코하마 역시 10경기 7승 3패, 평균 득점 4.0점, 실점 2.8점, 팀 타율 0.23으로 상승세를 타고 있어 두 팀 모두 분위기가 좋습니다. 맞대결 전적에서는 올 시즌 21경기에서 한신이 12승 2무 7패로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오타케가 홈에서 워낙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한신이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최근 경기에서 요코하마가 불펜 안정감과 장타력을 바탕으로 꾸준히 뒷심을 발휘하고 있는 점을 생각하면 이번 경기는 승패보다 양팀 타선이 맞붙는 난타전으로 흐를 가능성이 더 커 보입니다. 토대장은 한신승 오버를 예측해봅니다. 다음은 퍼시픽리그 2위 니혼햄과 3위 오릭스의 맞대결입니다. 니혼햄은 시즌 126경기에서 73승 3무 50패, 승률 5할 9푼 3리를 기록하며 선두권을 추격 중입니다. 홈 성적은 37승 25패로 안정적이고 평균 득점은 3.87점, 실점은 3.29점으로 리그 정상급 투수력을 자랑합니다. 반면 오릭스는 시즌 124경기에서 64승 3무 57패, 승률 5할 2푼 9리로 3위에 올라 있습니다. 원정에서는 31승 1무 31패, 평균 득점 3.79점, 실점 3.84점으로 원정 성적이 다소 흔들리고 있습니다. 선발 맞대결은 니혼햄의 에이스 기타야마 겐지와 오릭스의 신예 토마스 카이세이입니다. 기타야마는 올 시즌 19경기 8승 5패, 평균 자책점 1.59로 리그 최정상급 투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홈에서는 ERA 1.57로 거의 완벽하며 직전 오릭스전에서도 6이닝 1자책으로 잘 던졌습니다. 최근 10경기 ERA도 1.97로 여전히 안정적입니다.
반대로 토마스는 2005년생 루키 투수로 올 시즌 4경기 출전 0승 1패 ERA 5.87을 기록 중입니다. 직전 등판에서 라쿠텐을 상대로 0.1이닝만 던지고 강판되는 등 아직 1군 무대에 적응하지 못한 모습입니다. 최근 흐름을 보면 니혼햄은 최근 10경기에서 4승 6패로 주춤했지만 평균 실점은 2.9점으로 여전히 마운드 힘이 강합니다. 팀 타율은 0.243으로 평범하지만 단단한 수비와 불펜이 강점입니다. 오릭스는 최근 10경기에서 6승 4패, 평균 득점 3.0점, 실점 2.9점으로 투타 균형이 나쁘지 않습니다. 팀 타율은 0.271로 니혼햄보다 우세합니다. 맞대결 전적에서는 올 시즌 두 팀이 24번 만나 오릭스가 12승 1무 11패로 근소하게 앞섰습니다. 오늘 경기는 에이스 기타야마가 선발로 나선다는 점에서 니혼햄이 확실히 유리합니다. 오릭스가 타선의 힘으로 승부를 걸 수 있지만 신예 토마스가 얼마나 버텨줄지가 관건입니다. 전체적인 안정감에서는 니혼햄 쪽으로 무게가 실립니다. 토대장은 니혼햄 승 오버를 예측해봅니다. NPB 마지막 경기는 퍼시픽리그 6위 지바롯데와 1위 소프트뱅크의 맞대결입니다. 지바롯데는 시즌 123경기에서 47승 3무 73패, 승률 3할 9푼대로 부진합니다. 홈에서는 28승 34패, 평균 득점 3.27점, 실점 4.00점으로 약세가 뚜렷합니다. 반대로 소프트뱅크는 시즌 125경기 75승 3무 46패, 승률 6할 2푼으로 단독 선두를 질주 중입니다. 원정 성적은 34승 1무 27패, 평균 득점 3.74점, 실점 2.95점으로 역시 안정적입니다. 선발은 지바롯데의 타네이키 아츠키와 소프트뱅크의 오제키 토모히사입니다. 타네이키는 시즌 20경기 6승 7패 ERA 3.01, 홈 ERA 2.73으로 나쁘지 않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직전 니혼햄전에서는 완투승을 거두며 9이닝 1실점으로 팀을 살렸습니다. 최근 10경기 ERA는 2.51로 좋은 흐름입니다. 반대로 오제키는 올 시즌 21경기 12승 4패 ERA 1.59를 기록하며 소프트뱅크의 확실한 에이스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홈에서 ERA 1.23, 원정 ERA도 2.27로 안정적이고 최근 10경기 ERA는 1.19에 불과합니다. 직전 오릭스전에서도 6이닝 1실점으로 또 승리를 거두며 최고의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최근 분위기를 보면 지바롯데는 최근 10경기에서 5승 5패, 평균 득점 3.4점, 실점 4.5점, 팀 타율 0.260으로 나쁘지 않지만 불펜이 흔들리고 승부처에서 약했습니다. 반면 소프트뱅크는 10경기 6승 4패, 평균 득점 4.6점, 실점 2.5점으로 투타 밸런스가 완벽합니다. 팀 타율도 0.294로 타선이 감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맞대결 전적은 올 시즌 23경기에서 소프트뱅크가 14승 1무 8패로 앞서 있습니다.
특히 원정에서도 7승 4패로 우위를 보이며 강했습니다. 오늘 경기는 선발 맞대결과 팀 전력 모두 소프트뱅크가 한 수위입니다. 다만 베테랑 아츠키가 호투를 펼치고 홈 이점을 살린다면 경기 흐름이 팽팽하게 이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나 상대 전력과 최근 흐름을 감안하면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토대장이 예상하는 승리팀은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오늘 KBO, NPB 모두 꼼꼼하게 분석해봤습니다. 제 분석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